찬란한 시절. 그림자 없는 나무, 때 없이 푸르러. 낮에는 온갖 꽃 피어 온 세상 축복케 하고, 밤에는 온갖 열매 쏟아져 온 창생 행복해하니 이승도 저승도 이러하여 해탈 극락이요. 사바도 극락도 다르지 않아 영생 영락이라. 고슴도치도 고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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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견성성불이요. 두꺼비도 뚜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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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본나본불이니 풀잎도 돌멩이도 해와 달로 온 법계 무량 광명이구나. 아느냐? 학이 삼계를 삼키니 해탈이요. 봉황이 삼세를 토하니 극락이구나. 누리느냐? 그대는 꽃비로 내리고 나는 꽃차를 마시구나. 하.